어, 지난 주일 매일 성경 큐티 본문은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인데요. 특별히 어, 이 칠 절 이상이죠. 예, 앞부분이니까요. 예, 그 십칠 장 초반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 광야로 들어섰습니다. 앞장인 십육 장에서 신광야에서 백성들이 먹을 거를 달라고 불평했었죠. 그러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메추라기와 만나를 이렇게 내려주셨죠. 그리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십칠 장에서는 장면이 바뀝니다. 백성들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신광야에서 르비딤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르비딤의 장막을 치고 머물고 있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마실 물이 없는 것이죠. 광야에서 물은 필수적입니다. 물이 없으면 주, 생명을 유지하기가 힘이 듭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가서 물을 달라고 따집니다. 사실 물이 없어서 모세에게 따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이미 십오 장에서 마라의 쓴물 사건이 있었습니다. 홍해를 건너 수르 광야에 들어섰는데 사흘 길을 걸었지만 물을 얻지 못했던 것이죠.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자 이 백성들이 모세에게 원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같은 물 문제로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원망의 정도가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백성들의 원망이 얼마나 컸으면 자칫 잘못하면 모세가 돌에 맞아 죽을 위기에 처한 것이죠. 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지역은 르비딤 또 그 호렙산 사이에 있으니까요. 돌이 가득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여차하면 좀 뭔가 화가 나고 분노가 일고 원망이 쌓이고 딱 으쌰으쌰 하면 주변에 들 수 있는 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던질 수 있는 돌 던지기의 최적의 장소인 것이죠. 다행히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모세로 하여금 지팡이를 호렙산에 있는 반석을 치게 하셨고요. 거기서 물이 나와서 백성들로 하여금 먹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고 불렀는데요. 여호와를 시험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에도 원망하며 실패했던 물 문제에 또다시 넘어지게 되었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낸 지도자 모세를 돌을 들어서 치려고 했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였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복된 불신앙을 저지르고 있을까요?
본문에서는 그 이유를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의 문제점은 이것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계신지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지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왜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확신하지 못했을까요? 성경적으로 여러 맥락상 많은 이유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잖아요. 그냥 산 것도 아니고 종으로 살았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며 어떻게 살았는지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고기가 먹고 싶은 것이죠. 애굽에서는 고기를 먹었나 봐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애굽에서 값없이 생선과 등등등 여러 많은 음식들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오죠. 종살이를 하면 적어도 먹고 살 걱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모세라는 자가 나타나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약속의 땅이 있다는 거예요. 백성들은 그곳에 가면 더 이상 종살이를 안 해도 되고 지금처럼 고된 노동을 안 해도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잔뜩 부풀어 올랐겠죠. 더구나 하나님께서는 당시 최강대고 엄청난 신들이 버티고 있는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고요. 완전히 초토화시키셨죠. 멋있게 홍해를 가르시고요. 홍해를 가르는 장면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밤새도록 동풍을 불게 하셔갖고 참 이게 궁금합니다. 바다를 마르게 하셨는지 아니면 한쪽으로 벽을 밀어붙이셨는지 물기둥을, 예, 여러 뭐 견해들이 있지만 멋있게 홍해를 가르셨고요. 엄청난 기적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를 따라서 애굽을 탈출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 앞에 놓여진 현실이 무엇입니까? 광야입니다. 물이 없고요. 고기도 없고요. 또 방금 전에 읽었던 생선, 오이, 참외, 부추, 광야에 이런 게 어디 있겠어요.
음식물도 없습니다. 종으로 살면 먹고 자고 걱정은 없는데 지금은 광야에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세상적으로 볼 때 지금 내가 처한 현실이 예전에 애굽에서의 종살이보다 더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자꾸만 애굽에서 좋았더라, 그때는 그런 걸 먹었다더라, 이렇게 추억하며 불평불만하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현실 문제를 우리가 원하는 만큼 해결해 주시지 않으시니까 우리 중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확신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의 불신앙의 이유는 잘못된 신관입니다. 본문에서 여호와라고 불리우는 신은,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믿는 신은 원래 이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이라고 부르잖아요. 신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은 몇 분이었을까요? 한 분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여러 신들 중에 조금 더 뛰어난 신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애굽에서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 나도 애굽에서 태어났고 아버지도 애굽에서 태어났고 그 아버지 그 아버지 그 아버지도 애굽에서 태어나서 뼛속까지 애굽인의 문화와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보, 보고 살아온 그런 인생을 겪어왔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인처럼 마치 한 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 수많은 신들 중에 자신들의 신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인들이 어떻게 여러 신들을 섬기는지, 제사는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주술적인 문화를 갖고 있는지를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것보다 애굽인과 같이 여러 신들을 섬기는 것이 더 자연스러웠던 것이죠. 모세가 시내산 위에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갔어요. 그런데 시간이 계속 지나는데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이에 아론과 백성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금고리를 빼내어 모읍니다. 그리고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죠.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충격적인 장면이죠.
더구나 아론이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황소의 신을 보았습니다. 지금 우리들에게 가장 유익이 되는 신의 형상을 만들고요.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출애굽시킨 너희의 하나님이다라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유일하신 참된 신 한 분 하나님으로 생각했던 것이 아니고요. 그저 여러 신들 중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한 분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원할 때 알맞게 선택해서 섬기는 애굽인들처럼 하나님을 자신들에게 필요한 것에 맞추어 하나의 형상을 골랐던 것이죠. 그래서 항상 백성들과 함께 계셨던 그리고 계시고 있는 하나님을 우리 중에 계신지 안 계신지 확신할 수 없었고요. 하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심하였고 불신앙으로 점점 더 큰 원망을 쏟아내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도 이런 불신앙, 원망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출애굽도 하였고 홍해도 마른 땅으로 건넜고요. 또 쓴물이 단물이 된 것도 마셔봤고 메추라기와 만나도 먹어봤는데 아직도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의심이 드시는 분이 계십니까? 본문에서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불신앙에 대한 해결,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였습니다. 백성들이 물 없음을 원망하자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사 절에 보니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기도한 것이죠. 이 백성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러다 제가 돌맞아 죽겠습니다. 하나님 좀 해결해 주십시오. 그런데 모세가 기도한 것은 이번만이 아니었어요. 모세는 광야에서 백성들이 문제를 만날 때마다 그 문제를 품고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를 했습니다. 앞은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사들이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그때 백성들은 모세에게 어떻게 합니까? 왜 우리를 이곳까지 이끌어내서 우리를 죽게 하십니까? 원망하는 것이죠. 그때 모세는 어쩔 줄 몰라 하며 당황하는 것이 아니고요. 처음 겪는 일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밤새도록 동풍을 불게 하셔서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수르 광야에서 마라에서 쓴물밖에 없을 때 백성들이 모세에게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홀로 부르짖어요.
이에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합니다. 르비딤에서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원망할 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호렙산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현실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불평불만하고 원망할 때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백성들이 우리 중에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의심하며 시험할 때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아니, 의심이 들어도 부르짖는 소리로 그 의심을 다 쫓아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기도는 기적을 낳았습니다. 백성들의 불신앙에 대한 해결책 역시도 기도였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돌 맞기 싫어서 기도했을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기도를 통해서 기적을 낳으셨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공동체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기도하면 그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성들이 지금 대략 한 이백만 명 가량이 있거든요. 근데 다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원망하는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손으로 돌을 들려고 해요. 이백만 명 대 한 명의 구도잖아요. 이때 기도하는 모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백만 명 가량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문제가 해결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면 우리가 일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때로는 현실의 문제에 부딪혀서 원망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 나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지 불평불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의 고귀한 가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나를 비교해서 낙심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알았다가 이제 좀 결단하고 용기를 냈다가 삶의 무거운 짐이 너무 커서 그것에 함몰되어서 하나님을 잠시 잊고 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이 들어 하나님을 시험할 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손에 돌을 들고 누군가를 치려고 할 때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내 입술에 나오는 불평과 원망, 불신앙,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모세의 기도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돌로 치려고 죽이려고 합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기적을 낳으시잖아요. 가정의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가정이 살아납니다. 어떤 방식으로 어떤 계기로 그것이 회복되는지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 매달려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일하시고요. 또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공동체가 살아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나라가 회복이 됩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이 지금 얼마나 힘이 듭니까? 이럴 때일수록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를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떤 모습에 있든 어떤 때이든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만 모두가 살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부르짖기를 원하시고요. 또 부르짖기를 기다리고 계시고요. 또 우리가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우리의 기도 시간 가운데 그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